지난 주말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가수 이찬원과 선보인 무대는 전 국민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어린 나이와 작은 체구에서 터져나오는 놀라운 가창력은 마치 기적과도 같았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우며 심사위원들과 방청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마치 마법에 걸린 듯 무대에 집중한 관객들은 모두가 이찬원의 노래에 빠져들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참지 못했고 그 감동의 순간에 입을 모아 찬사를 보냈습니다. 방청객들 또한 그 자리에 서서 이찬원의 노래에 맞춰 함께 노래를 부르며 그의 무대를 응원했습니다. 그날 진행을 맡은 김성주는 이찬원는 우리 프로그램의 유일한 예외입니다라고 감탄하며 그의 놀라운 재능과 감동적인 순간을 찬양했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가면을 쓴 채 무대에 올라서 자신이 사실을 믿을 수 없게 할 정도로 성숙하고 풍부한 목소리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첫 소절부터 전율을 일으키며 방청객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노래가 고조되면서 절정에 이르렀을 때는 심사위원들과 방청객들의 눈시울을 적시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과 선택한 곡은 감정 표현이 중요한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 중 하나였는데 이 곡은 원래 성인 가수에게도 쉽지 않은 곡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자신만의 색깔로 곡을 소화하며 흔들림 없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깃들어 있었고 마치 그 감정이 그대로 방청석까지 전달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관객들 역시 그의 노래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난 뒤 심사위원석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깊은 감정에 큰 충격을 받은 듯했습니다. 특히 김구라 심사위원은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내가 이 프로그램을 오래 해왔지만 오늘 같은 감동은 처음입니다라며 눈물을 훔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만큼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모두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 믿기 어려웠다며 이찬원을 두고 이미 완성된 가수 같다고 극찬했습니다. 또 다른 심사위원인 김현철은 이찬원의 목소리에 대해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한 목소리다. 어린아이가 부른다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고 감탄하며 그의 노래는 마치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처럼 강렬한 감동을 전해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찬원의 무대는 복면가왕 역사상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하며 그 감동을 잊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가 끝난 후 공연장을 가득 채운 관객들은 누구 하나 자리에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마법에 걸린 듯 모든 관객이 일제히 일어나 그의 노래에 맞춰 함께 부르며 그 감동적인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어린 가수가 만들어낸 그 에너지가 무대와 관객석을 넘나들며 하나로 이어진 듯했습니다. 그 감동의 물결은 무대를 넘어 공연장 전체에 퍼져나갔고 이찬원가 전달한 감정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특히 한 방청객은 눈물을 훔치며 이런 무대는 평생에 한번 볼 수 있을까 말까 한 경험이었다. 이찬원의 노래에 내 마음이 완전히 녹아들었다. 정말 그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감정과 목소리를 지녔다. 고 이찬원의 무대가 가져다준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방청객뿐만 아니라 그의 무대를 본 많은 관객들은 공연이 끝나고도 한참 동안 이찬원의 이름을 연호하며 그 여운을 오래도록 간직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그야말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와 진심 어린 표현은 연령이나 세대를 초월하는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비록 어리지만 그 무대에서 보여준 깊이와 진정성은 성인 가수들에게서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앞으로도 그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며 대중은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또 감동을 전할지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프로그램의 진행자인 김성주 또한 이찬원의 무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면가왕에서 지금까지 많은 가수들이 훌륭한 무대를 보여줬지만 이찬원은 우리 프로그램의 유일한 예외입니다. 라며 이찬원에 대한 특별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성주는 이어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토록 성숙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랍다. 이제 그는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니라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췄다. 며 이찬원에 대한 칭찬을 아낌없이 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현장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 이찬원의 무대에 대한 감동과 찬사를 더욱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날 방송 이후 이찬원의 이름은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찬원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성숙하고 완벽한 무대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의 재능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그가 앞으로 펼쳐갈 무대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고 그가 어떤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을 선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 또한 이찬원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평론가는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어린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앞으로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가 될 가능성이 크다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이찬원의 무대는 가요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탁월한 음악적 표현력에 감탄했습니다. 이런 평가들은 이찬원가 앞으로 얼마나 큰 성장을 이룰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무대를 보고 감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대를 진심으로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겸손한 태도와 진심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성장을 응원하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가 끝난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가수가 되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무엇보다 관객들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해서 정말 행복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겸손한 태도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으며 앞으로 그의 성장을 응원하는 이들의 마음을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 역시 이찬원가 이번 무대를 통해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아 매우 기쁘다며 앞으로도 이찬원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무대를 통해 이찬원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으며 앞으로 다양한 무대에서 그만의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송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찬원의 무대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무대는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것이다. 이찬원은 이미 완성된 가수다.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무대였다 등 다양한 반응이 이어졌고 특히 그의 깊은 감정 표현과 안정적인 가창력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제 이찬원은 나이를 초월한 가수가 되었다. 더 이상 나이로 평가받지 않을 것이다라며 그의 실력을 인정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복면가왕 무대는 이찬원에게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앞으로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가 한층 더 커진 상황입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과 무대로 대중에게 감동을 전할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와 대비되는 소식으로 가수 박지현은 최근 빡빡한 업무 스케줄로 인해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공연, 티비 프로그램 녹화, 프로모션까지 거의 쉴 틈 없이 활동해온 그는 항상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려는 의지로 꾸준히 노력해왔지만 이로 인한 피로가 누적되어 건강 상태가 심각하게 악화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지현과 함께 여러 작업을 해온 엠씨 김성주는 그의 근황에 대해 전하며 박지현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박지현은 자신의 직업에 대한 헌신과 열정이 워낙 강해 건강이 악화되는 상황에서도 무대에 오르기를 멈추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음악에 대한 열정이 강한 박지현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지만 동시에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성주는 박지현에게 항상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건강은 가수에게 가장 소중한 자산이며 최우선시 되어야 한다고 조언해왔습니다. 비록 박지현의 커리어가 중요하지만 김성주는 그가 오랫동안 무대에 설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두 가수의 모습은 각각 다른 상황에서 자신들의 음악과 무대를 향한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감동적인 무대와 박지현의 꾸준한 노력은 모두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이 보여줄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